어, 묵, 묵은 어떻게 먹는지 아시죠?
예?
묵은 어떻게 먹는 건지 아시죠?
먹는 방법 있어요?
먹는 방법 있나요?
네, 묵묵히.
묵묵? 묵묵히. 이거 벗 이거 벗어야지.
아, 묵묵히.
어, 어디 갔지? 저한테 이거 뜨는 거?
뭐야?
아 여기 있구나.
와, 저 절구 봐. 절구.
우리 이걸로 쪄가지고 껍질 벗겨가지고.
와, 절.
아, 저쪽이요?
어, 어, 어.
음.
와.
지금 못, 아, 못 봤구나.
그건 못 봤어, 나.
자, 이제 묵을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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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묵, 묵 절단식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커팅. 어.
<laughs> 내가 찍어야 지금.
벌써 이미 하신다.
아니, 그리고 우리 이거, 이거 하나 더 있는 거는 여기다가 놓고, 선생님.
어.
깨, 깨 먹죠?
아, 그럼요, 그럼요.
내 핸드폰 하나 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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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걸로.
내 걸로 찍어?
아니 이게 이게 바닥이 이렇게 울퉁불퉁해가지고
아, 그러면 더 맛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 참 이게
아니, 센스를 타고났어, 선생님이.
아니 그게 아니라 어설픈 거지.
응?
아,
뭐가
좀 이렇게 좀 반듯하게 이렇게
아니, 묵이 반듯한 데 있으라고 누가?
아 그렇죠?
어, 그렇죠.
그러면 예.
전혀 신경 쓰지 마세요. 어. 아, 너무 맛있겠다잉.
근데 이게
아,
이게 또 자연산 도토리 아니야. 엄청 귀한 거야. 자연산 도토리를 선생님이 절구로 콩콩콩 찧어서 <gasps> 막 굉장히 훌륭하신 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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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거 숟- 숟가락으로 먹어야겠다.
아, 그니까. 내가 아까 좀 먹자고 했잖아.
아, 괜찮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니 내가
이거 밥 위에 올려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어제는 진짜 완전 성공했는데.
아니, 원래 요리라는 게 그날그날 다른 거죠.
아 이게 좀 마- 많이 하려고 많이
느낌 따라.
그니까
음.
하려고
욕심이 과했어. 많이
와, 아, 진짜 너무.
아.
주려고 물을 조금 버린 거야, 지금.
아.
그런 사심이 들어갔어, 지금.
아씨.
아니 진짜 늘 느끼는 거지만 아 너무 두 분이 알콩달콩
사시 사
그런 거 아니야?
재밌으셔.
사시미는 회를 사시미라고 그러는 거지
사심.
아니, 사심, 사심.
회 사심 사심이 아니라 오심 들어갔어 오심 아.
아니, 그런 거 같아.
아니 잠깐만 선생님이 초기에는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점점 아재 개그가 늘어.
많이.
아, 이러시면서 느시나 보다.
어찌 된 거죠? 선생님 이 정도는 아니었잖아요.
몰라요
<laughs> 어찌 된 거죠?
몰라 몰라 몰라
쟤네 엄마는 안 불렀어.
자
엄마? 엄마는 바쁨 왔다 갔다. 원래 엄마는 바쁨. 이거 이거 어떻게 할까?
카메라.
응?
카메라. 네, 선생님.
아, 어, 선생님 좀.
그냥, 어, 선생님.
선생님만 딱 나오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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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접시 당신 것도 하나 접시로
선생님 앉아 앉아야지 선생님 잠깐.
어휴 힘세다. 의자 막 들어서 날르네.
진짜 애기들이 자라는 게 너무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저 어릴 때.
음.
혹시 동생 보실 생각도 있어요?
뭐.
또.
네.
아니 그건 하늘이 주는 거지 뭐.
역시.
아, 아 역시 심오해.
어. 아니 뭐.
역시 심오해.
아, 나는 하늘이 지어준 농사.
그냥 자연, 자연스럽게 하시는구나.
어, 어.
자연스럽게.
아니 그리고 원래 선생님이 좀 자녀를 많이 갖는 거를 원래 생각을 하고 계셨고 아이들한테 되게
음. 많이. 음.
저씨도 한 그릇.
자상하고 좋은 아버지시잖아. 아니, 저희가 요즘 최근에 욕 먹었거든요.
음. 왜 욕을 먹어?
어? 자식 농사도 안 짓고 농사도 제대로 안 짓는다고
어.
아,
아.
귀농했는데 농사도 안 짓고 생산할 왜 너네들 생산 활동이 없느냐 우리 빚쟁인데 너무 웃겨.
뭘 좋게 말해서 자식 농사. 정확히 얘기해야지. 자식 농사가 아니잖아.
아니 우리 빚쟁인데 자식 농사 아니 뭐 있어야 자식 농사
종족 번식이라고
아, 맞아. 종족 번식.
아니 어 종족 번식도 안 하고 생산 활동도 안 한다 아니 아니 뭐 종족 번식은 나 혼자 해? 우리 혼자 하냐고 너 안 해봐요?
아니.
나 너무 웃겼어.
종족 번식이란 단어를 써가지고 저희가 엄청 놀랐어요.
아니 그 어 그거를 그거를 왜 우리한테
그 그런 말을 왜 하지? 참 이상하네.
어 무려 나무뿐이 아. <laughs> 아 저희 상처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나, 음.
나는 지금 오늘 오늘 내일 하고 있는데 지금 아
아니, 어쨌든 그런 걸 잊게 맛있는 걸 먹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봄씨 어디가 있어?
예, 이거
빨리 와야지.
아니 저
우리 이게 지금 그 졸참나무 조그마한 도토리.
어,
그런 게 맛있죠.
아, 예, 먹어봐요. 떫은 맛이 거의 없을 거예요.
어, 괜찮아.
아니 나 이거 너무 너무 맛있어서.
와.
한 각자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해서
음, 네, 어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요거는 안 들어가.
예. 예.
귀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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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해요. 음.
이거 산초.
아,
아, 한초기름 들어간 거예요? 어.
요거는 김치.
음.
아 양념장도 다 따로따로 주셨어.
음.
난 괜찮은데?
너무 음.
한초.
손님 대접은 이 정도는 해줘야죠. 제, 제가 하는 제가 어, 아니 진짜
간단하게.
이거 한번 보여주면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고기 고기 좋아하시는 분 오면은 또 고기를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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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요.
아, 비건.
어, 이게 자연산 도토리, 자연산 도토리로 만든 묵인데 여러분 이렇게 이게 말랑말랑말랑 이 보이 완전 푸딩 같아 말랑말랑.
보여주세요?
잠깐만 뒤에 애기가 나 애기 애기 애기
잘 하신 것 같은데?
음.
음, 이렇게 할까?
애기 애기 너가 너가 등으로 잘 어.
음, 네.
음, 애기 나오면 어때? 음, 괜찮아요.
아.
그래요?
우리 현이는 음.
음. 음. 너무 맛있다.
그냥 입에서 녹는다. 예, 완전.
맛은 괜찮은데. 음.
네, 진짜. 예. 진짜 너무 맛있는데요?
이 젓가락으로 못 먹는. 어제는 젓가락으로 먹었거든.
아, 아니 저희는
아, 어제 쫀득하게 됐나 보구나, 어제는.
네, 완전.
음, 저희는 묵은 어떻게 먹어도 다 맛있다 생각해요. 어, 진짜 이거 너무 산초 기름 너무 향긋하다, 그치?
어, 어저께 밤에 방송 끝나고 방송 끝나고 많이 하려고 보통 때에 두 배를 갈았어요. <laughs> 갈아가지고는 이게 해가지고는 다 담궈놨는데
그러니까 사시미 들어갈 때 물 조금 버리고
음, 너 얼굴 자꾸 잘려.
음.
음, 더 버렸어야 되는데 많이
너가 내
맞아.
근데 파는 것보다 훨씬 맛있는데?
만들려고.
어,
저는 식당 같은 데서 묵 같은 거 주면 안 먹거든요.
음.
너무
그냥
퍽퍽하고
퍽퍽하고 이게 숟가락 딱 넣으면 쫙 쪼개지고 맛 없잖아.
뭔가 텁텁한 맛이 있어가지고 안 먹어. 그냥 식당에 있는 거는.
그거 그거
너무 맛있네.
음.
식당에서 대량으로 만들려면 전분을 넣는대요, 전분.
아, 여기에요?
음, 아, 그래서 그렇구나.
네.
음.
근데 전분을 많이는 안 넣고
저는 많이 안 넣어도 좀 텁텁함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안 먹거든요, 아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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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밀가루나 뭐 전분이나 이런 걸 넣어서 이건 전혀 안 들어간 거니까.
이건 푸딩처럼 하셔가지고 괜찮네.
그러니까 너무 맛있네.
완전 찰랑거려, 이거.
음.
이거 내, 내 인생, 내 인생 도토리묵. <laughs> 아니, 아니, 저 진짜 듣기 좋으시라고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먹어본 도토리 중에 이게 한 손에 드는 정도의 맛이에요.
음.
어, 너무 훌륭한데?
얼마야? 그러니까 이렇게 맛있는 거나 같이 나눠 먹으면서 좋은 이야기 하면서
예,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요즘 많이
맞아.
그러려고 기도했는데.
아직 요즘도 많이 힘들죠?
아, 저희는 최근에 지금 이제 저희가 이제 영상으로는 다 못 올렸는데 관공서의 무차별 폭격을 받고 있어요.
음, 음. 아, 관공서에서.
그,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남원시청에서 좋아하는 말 있잖아요.
음, 음,
법대로 하자.
아, 아,
법대로 하려니까 저희가 이제 고소한 거는
음,
음,
전부 다 기각돼 버리고 이제 저희를 이제 공격하는 그 심지어 그 래퍼 하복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아, 아. 음,
네. 되려 그 저희가 고소했던 사건을 가지고 되려 자기가 또 고소를 하고 왜 기레기라는 말 썼다고 그래서 고소를 하고 그냥 또 사기꾼 김 씨도 사기꾼이라는 말 썼다고 또 저를 고소하고 그러니까 계속 계속 괴롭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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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
그리고 그 사건이 보통 이렇게 조사해서 한두 달 안에 다 끝나야 되는 거잖아요.
음, 음,
1년을 끌고 또 조사받으러 나가라. 또 조사받으러 나가라. 이런 식으로.
음, 맞아.
어, 웽,
아,
아, 근데 저, 저번보다,
놀자고 하는 것 같은데?
아 그냥 보기만 해도 좋아. 그런 사이야.
저번, 저번보다 말을 더 잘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원래 애들이 빨라.
말이 엄청 늘었어.
음, 맞아, 맞아.
아,
저번에, 저번에 저 위에서
우- 우리는 안 길러서 모르는 거야.
아빠, 아빠 이 말이 엄청 지금
부를 때는 좀,
어,
정확하게 들린다.
그러니까.
저번에 저 위에서 부를 때는 약간 뭐냐, 잘 못 불렀는데.
어, 어.
음.
응? 너무, 어, 잠깐, 좀만 주세요,
자, 돼요. 어, 아니 배불리 먹으려고.
아니 이게 우리 우리가 이렇게 하면은
저만 먹어야 되니까.
음.
목 굉장히 크잖아. 곰씨가 들면 목 목이 짧아져. 음.
어쨌든 지친 몸과 마음을 묵으로 달래 달랠게요.
너무
너무 맛있어요.
음, 아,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그래, 그래, 이거 해드리고 싶어서 내가 12시에 맞춰서 오- 오시라고 한 거야.
음.
아 그래서 사실 저희 동네에 되게 맛있는 피자집이 하나 있거든요.
음.
아, 우리 자주 가는데
그거를 꼭 사드리고 싶었어요. 애, 애기한테.
아,
음.
왜냐면 여기 근 물론 나가면 맛있는 피자집이야 많죠.
음.
근데 여기 근처에는 네 그래서
없어. 괜찮아요. 어.
오는 길에 그래서 사오려고 했는데
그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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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괜찮아요.
배달을 좀 해드리고 싶었는데
다 12시에 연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아니면 오늘 영상 찍고 우리 그 바쁜 거 아니니까 배달해 드리는 거야.
아, 그럼 돼.
음.
전주 쪽에서 왔다 가면 되겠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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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전주 쪽에서.
저녁 식 저녁 식사 전까지
음.
아, 저녁 식사로 드시라고.
애, 애들 저녁 식사 다 오잖아요. 그 그때 배달하고 가요.
어, 맞아요.
음.
왜냐면 꼭 드셨으면.
아, 그러면, 음. 아, 고마워요.
근데 저희가 남원에 거기 먹는데 거긴데
음.
예.
괜찮은 것 같아요.
두 분이 드세요.
아니 근데 진짜 그 그거 아세요? 저희가 사실 귀농하고 본 부부 중에
음. 음.
아,
가장 다정해요. 아니 우리 귀농하고 본 아는 부부들은
아, 감사합니다.
음.
맞아, 좀.
맞아.
다 방송하다가도 싸우고 <laughs> 이런 부부밖에 없어서 영락쌤도 그렇지.
영양제. 아, 뽕
어.
음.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현지 와봐. 가- 현지 뭐 같이 먹을래?
아니 근데
관심 안 돼.
음.
저희는요 전에 봤을 때, 애기 전에 봤을 때는 그 선생님의 얼굴에 어느 부분을 닮은 걸까 약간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어.
근데 닮았어. 선생님
점점 바뀌고.
닮았어요.
마, 많이 닮았어.
그냥 선생님 어렸을 때랑 똑같을 것 같아.
선생님 쪽을 더 많이 닮은 것 같아.
나 어렸, 나 어렸을 때 사진 한 장 있는데 이모가 가지고 있는 거 똑같이 생겼어 똑같아.
그쵸? 똑같아요? 그죠?
음.
그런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아니 애가 점점 자랄수록 어 <laughs> 그냥 음, 선생님 그 자체가 돼가고 있어.
음.